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보수의 작은 목소리, 자유우파를 응원하는 빵빵시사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동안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영상 업로드를 하지 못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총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이 안타까운 지금입니다. 대한민국을 포함한 전 세계적으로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신종 코로나 사태에 다들 염려가 많으실 텐데요. 그동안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는 어떤 행적을 나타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가 막히고 코가 찬다는 말이 이렇게 잘 어울릴 수 있을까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확산된다는 소식이 들리자 많은 국민들은 중국인 입국을 제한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였지만 문재인 정부는 입국 제한 조치를 하기보단 중국에 지원을 하겠다는 결정을 내렸는데요. 이 한순간의 결정으로 어떤 결과를 초래했을까요? 물론 중국인들의 입국으로 인해 코로나19 확진자들이 급속하게 늘어났다는 주장에 명백한 근거는 제시할 수 없지만 합리적인 의심은 가능해지는데요. 대한민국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빠르게 늘어나고 사망자도 증가 추세를 보이면서 국민들이 공포와 우려가 커지는 것은 누구나 부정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가 내놓은 대책들이 얼마만큼의 실효성이 있다고 느껴지십니까? 다중시설 이용 제한, 집회 금지, 예배 금지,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지 말라고 권고하는 정부이지만 국민 대다수가 가장 기본적인 마스크를 구매하기 위해 약국 마트에 모여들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노출되기 쉬운 상황이 연출된다는 것은 아이러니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머지않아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될 것이라고 이야기했던 사실을 여러분은 기억하고 계십니까? 정부는 국민들에게 올바른 사실에 근거하여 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기는커녕 TK 지역을 중심으로 확산 속도가 급격하게 높아져 이제는 확진자만 7,000명이 넘고 사망자는 60명이 넘었습니다. 3월 1일 뉴욕타임스는 이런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기사를 보도하였는데요. 뉴욕타임스는 문재인 대통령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머지않아 종식될 것이라고 발언한 것은 큰 대가를 치르는 오류라고 지적하며 정면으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13일 대한민국에서 우한 코로나 확진자 발생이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자 문재인 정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머지않아 사라질 것이라고 말했으며 대한민국 국무총리는 실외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괜찮다고 국민들을 안심시켰지만 TK 지역에서 신천지로 인해 대규모 감염자가 발생하면서 확진자 수가 급격히 늘어났고 하루 확진자 수가 수백 명씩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문 대통령이 정치적 반발에 직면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자국의 언론이 아닌 미국의 대표 언론 매체 중 하나인 뉴욕타임스조차 문재인 정부의 발언에 오류가 있음을 직간접적으로 비판하는 상황이 여러분은 납득이 되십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마스크 품귀 현상으로 인해 본인을 위해, 가족을 위해 몇 시간씩 줄을 서고 그마저도 구매가 원활히 이뤄지지 않으면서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마스크 구매를 위해 코로나 바이러스 위험군에 노출되는지 알면서도 수많은 대기 행렬에 서 있을 수밖에 없는 국민들의 마음은 어떨지 대한민국 고위 관계자들은 이해할 수 있는지 의문이 발생합니다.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심화되자 문재인 정부는 중국을 돕겠다는 의사를 적극적으로 드러냈고 많은 사람들은 정부의 이 같은 결정에 적지 않은 비판을 하게 됩니다. 물론 중국이 아시아 최대 국가로 대한민국에 근접해 있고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 돕겠다는 것을 부정하겠다는 것은 아닙니다. 중국의 심기를 건드려 대한민국의 득보다 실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사실은 누구나 인정합니다. 하지만 자국민의 안위를 먼저 생각했다면 정부도 쉽게 결정할 수만은 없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도 문재인 정부의 중국 방역용품 지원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한국인 입국자 전원을 격리하는 대표적인 지역으로 알려진 중국 라오닝성과 지린성에 문재인 정부는 2월 27일 라텍스 장갑 1만 8천 켤레를 지원했으며 허베이, 안후이, 저장, 장수, 하이난, 푸젠성과 상하이, 충칭시 등에도 마스크와 방호복, 보호경 등을 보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이 같은 중국 원조 결정에 지방자치단체들도 어쩔 수 없었던 것일까요? 제주도는 2월 21일 하이난성에 마스크 3만 장을 보냈으며 부산시는 2월 20일 상하이시와 충칭시에 각각 1만 장, 인천시는 2월 19일 산둥성과 선양에 2만 5천 장씩, 강원도는 앞서 지린성에 21만 장, 창사에 3만 장을 보냈고 조만간 베이징에 6만 장을 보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대한민국 외교부는 이미 정부 차원에서 약속한 사안이라 지원을 중단할 수는 없다고 이야기하지만 대한민국 국민들 중 이걸 납득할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래통합당 송언석 의원이 3월 10일 관세청으로 제출받은 자료를 분석한 결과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발생한 이후 방호복의 월평균 중국 수출량이 1352배나 폭증했다고 밝혔는데요. 2016년부터 2019년까지 4년간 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수출한 방호복은 4.9톤으로 월평균 0.1톤에 불과했지만 중국에서 코로나19가 발생하면서 2020년 1월에 100톤, 2월에 170.4톤, 2개월간 270.4톤의 방호복이 중국으로 건너갔는데 이것은 지난 4년간 월 평균 수출 물량보다 무려 1300배 이상 늘어난 것입니다. 방호복 한 벌당 무게는 대략 195g 정도이니 약 138만 벌이나 되는 방호복이 중국으로 넘어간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최근접거리에서 대처하고 있는 대한민국 의료진들에게 방호복 지급에 부족함이 없다면 이것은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 국내 의료진들은 방호복이 부족해 수술복과 비닐옷으로 대처하고 있는 실정으로 알려졌으며 지방자치단체들은 질병관리본부에 방역복이 필요하다고 공문을 수차례 보냈지만 확보한 방호복은 여전히 부족하다고 합니다. 2월 25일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선별진료소 등의 격리 공간에서 검체 채취 시 방호복 대신 가운 사용을 권장한다는 내용의 공문을 각 지방자치단체에 발송했다고 알려졌는데 대한공중보건의사협의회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차폐가 불가능한 보호구로 방역의 일선에 서는 것은 소명을 다하는 의사를 사지로 내보내는 것과 다름없는데 정부가 의료진에게 최소한의 자가보호 장비를 지원해주지는 못할 망정 감염 우려가 높은 장비 착용을 권고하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코로나 확진자나 유증상자의 검사와 치료를 담당하는 의료진들은 감염 위험이 높은 환경에 노출돼 있기 때문에 방호복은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이라는 사실을 정부는 인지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과연 본인 가족들이 저 상황에 직면해 있다고 하더라도 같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의료진 감염이 발생할 경우 의료체계 자체가 붕괴될 수도 있는 만큼 의료진 감염 차단은 방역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수십 수백 차례 강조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반출된 방호복이 남아 있었던 것일까요? 최근 중국이 방호복 생산량은 수요보다 공급이 많을 정도로 충분하다며 대한민국이 의료용 방호복 1만 벌을 지원하겠다고 생색을 냈으며 이에 문재인 정부는 중국 측에서 따뜻한 온정과 지지를 보내준 데 대하여 고맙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의료진들은 기본적인 방호복과 마스크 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독일과 러시아처럼 의료진의 안전을 위해 의료용품과 장비 수출을 금지하는 것과는 대조되는 모습이 아닐 수 없는데요. 미래통합당 송언석 의원은 방호복을 중국에다 넘기고 우리 의료진에게는 가운을 입으라니 도대체 어느 나라 정부인지 귀를 의심하게 만든다면서 코로나와 사투를 벌이며 고군분투 중인 의료진들이 최선을 다해 환자들을 돌볼 수 있도록 방호복 등 의료장비 수급에 차질이 없도록 수출 금지, 생산량 증대, 비축물자 지정 등 신속한 조치를 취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계속되는 엇박자에 국민들의 분노가 극에 달했던 것일까요? 2월 28일 문재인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청원이 제기됐고 3월 2일을 기준으로 10만 명이 참여하면서 논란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해당 청원은 국회 사무처도 전례가 없던 일인 만큼 신중한 검토를 거쳐 소관 상임위원회를 결정한다는 입장인데 20대 국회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아 해당 청원이 폐기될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의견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국회 사무처 관계자에 따르면 청원이 10만 명을 넘어서 어느 상임위로 회부해야 할지를 놓고 내부에서 논의 중이며 사안이 민감해 빨리 회부하도록 하겠지만 검토 시간은 알 수 없다는 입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청원인은 이번 우한 폐렴 사태에 있어 문 대통령의 대처를 보면 볼수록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닌 중국의 대통령을 보는 듯하다면서 국내에선 마스크 품귀 현상으로 국민들이 마스크를 구입하기도 어려운데 대통령은 300만 개의 마스크를 중국이 지원했다고 비판했고 해당 청원은 사흘 만에 10만 명의 동의를 얻었습니다. 무조건적인 비판이 아닙니다. 어려운 상황 속 모두가 힘을 합쳐 위기를 헤쳐나가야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분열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국민의 안전을 위하여 정부는 무엇을 우선시해야 되는지 고민해야 할 시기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누구의 목소리를 응원해야 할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